미국이 멕시코와 유럽연합에서 수입되는 모든 제품에 대해 다음 달 1일부터 30%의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지 시간 13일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 같은 방침을 밝혔습니다. 최근 수십 개국을 대상으로 수입 관세 조치를 예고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번 발표는 그 연장선으로 해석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클라우디아 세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에게 보낸 서한에서 펜타닐 밀수 문제를 관세 부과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멕시코가 국경 안보를 위해 협조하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며 멕시코는 여전히 카르텔을 막지 못하고 있으며, 그들은 북미 전역을 마약 밀매의 놀이터로 만들고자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 적용 대상 품목이 이번 조치에서 면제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미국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2024년 미 멕시코 간 교역액은 8,400억 달러를 넘어 2년 연속 미국 최대 교역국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지난 5월에도 745억 달러 규모의 교역으로 멕시코는 미국의 최대 무역 상대국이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EU 측에도 별도의 서한을 보내 무역 적자가 국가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며 관세 부과를 정당화했습니다. 그는 EU와 수년간 무역 관계를 논의해왔지만, 귀측의 관세 및 비관세 장벽으로 인해 지속적이고 불균형적인 무역 적자가 발생했다며 이제는 관계를 재조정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EU 집행위원장은 성명을 통해 8월 1일 이전까지 합의 도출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EU 수출품에 30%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필수적인 범대 서양 공급망을 심각하게 교란시키며 양측의 기업 소비자 환자에게 모두 피해를 줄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번 조치는 미중 무역전쟁 당시를 연상케 하는 강경한 보호무역 기조의 복귀를 시사하며 미국 주요 교역국들과의 갈등이 재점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